제 one pick은 쇠데르함이거든요.
쇠데르함 소파요.
저는 쇠데르함.
앉는 부분이 넓어가지고 앉아도 되고 누워도 되고 둘 다 너무 편해요.
어.
패브릭이 굉장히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요즘 트렌드 색깔도 되게 많이 나오고 쿠션이 같이 세트로 나오거든요.
아. 아, 맞아요.
거기에 좀 더 다른 색깔을 더 입히면은 좀 더 풍성한 편안함을 느낄 수도 있고,
어.
제가 첫 번째로 구매한 소파이기도 하고 모듈형이어서 분리해서 그냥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합쳐서 그냥 눕거나 너무 편하더라고요.
아.
모두에게 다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. 특히 어린아이 있는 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이게 넓어서 아이들이 부모가 앉으면 같이 있고 싶어 하는데 그럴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.
아. 어, 너무 좋은 포인트다.
한국 사람들 조금 이렇게 바닥에 앉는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라운지 체어처럼 이렇게 눕듯이 앉을 수 있는 거.
싱글은 뭐 한쪽 면만 사서 약간 암체어식으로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집을 확장하고 나서 세트를 늘리실 수가 있거든요.
맞네, 맞네.
저희 집 같은 경우도 아이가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
파이팅!
사랑해요.
이케아
이케아 코리아.
이케아 코리아.
코리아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!